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극단 다이얼로거입니다. 저희는 선후배 상관없이 자유로운 대화를 통해 작품을 발굴하고 창작해내는 집단입니다. 저희 프로젝트는 미국 작가 브랜든 제이콥스의 Appropriate를 직접 번역해서 한글 대본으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모였습니다.
좋다. 공간을 지원해준다니? 좋다.
맵? 뭐지? 지도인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극장에 와보니까 극장이 너무 이쁘고 좋더라고요. 언젠간 여기서 공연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습실을 소유한 이제 예술단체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도전하고 싶거나 뭐 신작을 발표하고 싶거나 하는 그 추진력을 얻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공간을 제공함으로써 그런 단체에게 새로운 도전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좋은 취지의 플랫폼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기존에 연습했을 때는 연습실에서 주로 했었는데 극장에서 연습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긴장감이 좀 들더라고요. 근데 그 긴장감이 엄청 기분이 좋은 긴장감이었어요.
여기는 높이가 너무 있어서 뭔가 이렇게 더 상상하게 하는, 그리고 지금도 번역 스터디를 하고 있으면서도 어떨 때 이제 객석을 보게 돼요. 예. 아, 관객이 저렇게 뭐 앉아있는 모습도 상상을 하면서
같이 하는 저희 프로젝트 팀원들을 매 주마다 주기적으로 보다 보니까 그 사람들과 대화도 하게 되고 서로 얘기를 하면서 인간관계가 더욱더 돈독해졌던 것 같습니다.
막 어떤 뭘 설치하든 뭘 좁히든 크게 하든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극장이라고 느껴져요. 그리고 그 형태뿐만이 아니라 이 극장이 갖고 있는 에너지 자체가 뭐든 해봐! 라고 말하는 것 같은, 그래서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극의 완성을 종착역이라고 했을 때 경유지에서 헤매고 있는 분들, 그렇게 헤매고 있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공간 지원을 해준다면 충분히 많은 실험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관객들을 만나건 혹은 만나지 않건 많은 피드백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아리고개 예술극장은 뒤에 되게 특이한 기둥 같은 게 있더라고요. 높게. 그거 보면서 저기에 그림이나 뭐 예술 작품들이 걸렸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전시할 수 있는 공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해요? 네. 나에게 맵은 포기하지 않게 하는 힘이다.
나에게 맵은 고마운 공간이다.
나에게 맵은 유혹이다.
나에게 맵은 실험실이다.